여러분들. 뭐 어디 갔어? 내꺼 팔백 원짜리 샷 사기당했다요. 오늘은 요즘 유행 이거 씨앗게임 이거 해볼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벌써 다 파버렸나 내가. 이렇게 아이 누르면 이렇게 돈을 벌 수 있어가지고 반복하면 됩니다. 좀 더 큰 상품 넣어볼만 해요. 가가지고 무한반복 토마토는. 어? 여기 있다! 이거 팔백 원짜리 갔는데 진짜 겁나 좋을 수도 있어요. 얘는 그냥 무한반복을 잘해주는데요. 아마도 잘하다. 잘하. 그럼 이거 무한반복 해주면 되는데. 지루하니까 생략. 이상한 거 발견했거든요. 디디디디. 가자. 와. 엄청 많아. 슈퍼시드야 거의. 슈, 슈퍼 가서 바로 판매해줄게요. 아이. 아, 잠깐만 너무 좋게 준데? 야, 돈 내놔. 왜? 얘가 살려면은 이거 로벅스에서 사야 돼. 응? 이것도 꽤 좋아지는데. 칠백 말이야? 심어주고 계속 무한방법 해줄 건데요.
엄마, 내가 밥 만들어 아니. 응.
응. 잘 자라고 있네, 얘는. 그럼 숍으로 가가지고 다시 다 팔아줄게요. 응? 그럼 사백 원이 되는데 블루베리 하나 더 심을게요. 블루베리는 여기에 잘.
알아서 어떻게. 고등어?
그러면 토마토를 이렇게.
어떻게?
토마토가 무한대로 자라. 여기에도 방금 골든 토마토가 나왔는데 영상 찍기 전에
나오나? 잠깐만 엄마 지나갈게.
천사백 원?
아, 나오나!
아무튼 천팔백 원이 났어요.
엄마 지나갈게. 떨어질 것 같아서 그래.
반대쪽은 뭐야?
시훈아, 너 밥 안 먹어?
먹을 거야.
빨리 앉아. 고등어.
어, 잠깐만 유튜브 찍고 있어서.
기름이야. 어.
이게 오만.
아, 돈을 많이 저거 펫을. 뭐야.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네, 여기 다시 돌아가지고. 이게 뭐야. 많이 크네. 좀만 더 잘 갈게요. 이런 방법이 있었군. 지금까지 왜 이걸 몰랐. 나머지 여기 샤이니다! 오, 골드! 골드 나왔어요. 빛이 나면 이렇게 골드가 나오네요. 휴, 골드 나왔네, 골드. 바로 팔아주러 갈게요. 백칠십. 토마토를 무한반복 할게요. 어? 근데 골드까지 채집을 해버린 상태. 얼마 팔지 바로 가볼게요. 방금은 이백 원 줬습니다. 사백 원.
오빠!
그쵸? 육백 원 뭐지? 두 개만 사고 얘 바로. 왜 안 나와? 너무 많아? 이게 빛이 나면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백팔십. 그러면 육백짜리 바로 사볼 건데요. 비쌀수록 많이 안 자란 것 같아요. 고급짜리. 빨리 자네? 어? 겁나 빨리 자네. 아니. 아니.
이거 안 됐어.
에? 이거 하나에 천오백 원.
앉아 핸드폰 끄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난 껐어. 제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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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십. 둘. 쪽으로 가가지고. 엄마, 진짜 잠깐만요. 아이. 응. 안녕.